20세의 한고은 여전히 빛나는 미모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녀의 변함없는 모습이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었는데요. 결혼 10년이 지난 지금
한고은이 아이를 갖지 않는 이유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무슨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
2015년 8월 40세의 남편 신영수 씨와 결혼한 한고은.
당시 두 사람은 아는 선배의 소개로 만났다고 하네요.
첫 만남에서 한고은은 남편의 순수한 모습에 깊은 감정을 느꼈고 그런 사랑이 깊어졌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결혼 10년을 맞이한 지금도
아기가 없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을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한고은은 2018년 결혼 후 임신을 시도했지만 유산을 겪었다고 밝혔습니다. 그 경험이 그녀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후로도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아기를 갖고자 하는 마음은
계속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50세가 된 그녀는
아기를 갖는 것에 대한 마음을 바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고은은 이제 나이가 많아 포기했다며 내 행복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싶다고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한고은의 진솔한 이야기에 많은 이들이 공감하며
그녀의 행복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선택을 존중해야